존경하는 시도민 여러분, 통합신공항 건설은 수십 년간의 경기 침체를 단번에 일으켜 세울 대구 경북의 미래가 걸린 역사적인 큰 희망입니다.
통합신공항이 들어오게 되면은 먼저 대구 경북의 산업지도와 관광지도가 달라집니다. 이제 대구 경북이 전 세계로 나아가고 전 세계가 대구 경북으로 집중할 수 있는 획기적인 시대가 열린다고 보여집니다. 역사적인 사건이고 그 시작이 될 것입니다.